왼쪽으로 자전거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이천이십삼 부엘타 에스파냐 스테이지 이, 마타로에서 바르셀로나로 이어지는 백팔십이 킬로미터 길이의 hilly 스테이지입니다. 경기 초중반 삼 등급, 이 등급 uphill을 하나씩 넘은 후에 피니시까지 비교적 평지가 이어지는 하루였는데요. 피니시 직전에 삼 등급 uphill과 오르막길로 끝나는 피니시 때문에 집단 스프린트보다는 펀치력이 강한 선수가 한 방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스테이지, 선수들은 유씨아이의 날씨 프로토콜에 따라 경기의 조정을 요청했고 부엘타 조직위원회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날의 마지막 피니시 지역은 어제의 타임 트라이얼 스테이지가 펼쳐졌던 바르셀로나 시내. 까다로운 코너가 많았기 때문에 지씨 선수들의 시간 계측은 피니시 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경기 초반 다섯 명의 breakaway가 출발했고 삼 등급 uphill과 이 등급 uphill에서 산악간 경쟁이 있었습니다. breakaway가 산악 포인트를 쓸어가는 가운데 peloton에서는 디에스엠이 이들을 추격했는데요. 약 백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렘코 에베네폴이 기재고장으로 뒤처졌지만 남은 거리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피니쉬로 다가갈수록 빗길로 인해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몇 명의 선수들이 연달아 낙차했고 그 중에서 디에스엠의 오스카 올리 선수는 경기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약 삼십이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는 프리모즈 로글리치가 낙차로 넘어지기도 했고 breakaway를 나섰던 이에프팀의 안드레아 피콜로는 자전거를 교체해야 했습니다. 계속 긴장감이 높아지자 윰보 비스마는 peloton 선두를 컨트롤하며 속도를 줄이도록 만들었습니다. 물론 불만은 있었지만 비가 많이 오고 낙차에 휘말리는 선수들이 많아지자 그대로 수긍하는 분위기가 되었는데요. 약 이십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는 레드 저지를 입고 있던 로렌조 밀레시도 낙차! 결국 이날 레드 저지를 잃게 됩니다. 피니쉬 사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 있었던 마지막 몬주익 uphill에서 레이스가 터졌습니다. 로또 데스티니의 안드레아 크론이 가장 먼저 uphill을 넘으면서 독주를 이어나갔고 소규모 그룹의 추격을 물리치고 가장 먼저 피니쉬 라인을 넘었습니다. 얼마 전 교통사고로 사망했던 티를 데커에게 스테이지를 헌정하는 안드레아 크론. 종합순위는 breakaway를 참가했던 이에프팀의 안드레아 피콜로가 가장 좋은 시간을 기록하면서 레드 저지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렘코 에베네폴, 요나스 빙게고, 게란트 토마스까지 모두 부엘타 에스파냐 스테이지 이 운영에 불만이 나왔습니다. 스테이지 첫날 팀 타임 트라이얼에서 어두운 빗길을 달려했던 선수들, 둘째 날 아침까지도 별다른 사과나 공식적인 성명이 없었는데요. 선수들의 불만은 스테이지 이의 피니쉬 라인 측정 타임에 이해할 수 없는 변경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피니쉬 지역에 코너가 많다는 이유로 지씨 선수들의 시간 계측을 피니쉬 구 킬로미터 지점에서 결정하겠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피니시 사 킬로미터 지점의 몬주익 uphill 보너스 타임과 피니시 라인의 십 초, 육 초, 사 초 보너스 타임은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무래도 피니시 라인의 보너스 타임을 걸고 선수들의 경쟁하는 상황을 원하는 듯 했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결정이 경기가 시작된 뒤에 결정되었다는 것. 게라인트 토마스는 우리는 게임에서 잡졸 취급일 뿐이라며 이를 비판했고 조직위원회의 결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렘코 에베네폴은 선수들이 레이스 중 항의를 할 수 있다는 말을 남기면서 조직위원회가 우리의 말을 더 경청하고 존중해줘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올해 뚜르 드 프랑스의 시작은 스페인 바스크 지역이었죠. 스테이지 일, 이에서 도로의 압정이 계속 나오면서 누군가 경기를 방해한다는 의심이 있었지만 결국 범인을 잡지는 못했는데요. 이번 부엘타 에스파냐의 스테이지 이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코스 일부에서 압정이 발견되면서 몇 명의 선수들이 펑크를 겪었고 비오는 날 코너에서 대못이 많이 발견되면서 안전에 대한 우려까지 발생했는데요. 플라스틱 몰드로 만들어진 압정이 길바닥에 뿌려진 것이 그대로 방송에 노출되었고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후안 아유소는 압정으로 인해 발생한 펑크와 공기압 감소로 미끄러운 빗길에서 경기가 지체되고 위험할 수 있었다며 상당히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어떤 카탈루냐 분리주의자들은 부엘타 에스파냐 경기를 방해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하기도 했고 스페인 경찰은 월요일 스테이지 삼에서 경기를 방해할 계획을 꾸미던 네 명의 방해꾼을 구금했다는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